갬성.
<laughs>
야, 오타쿠, 그건 또 무슨 만화책이냐?
만화가 아니라능. 이 차원 세계의 유리장이라능. 무슨 짓이냐능. 돌려달라능.
네가 그러니까 왕따를 당하는 거야, 오타쿠 돼지야. 이런 종이 쪼가리는 집에 가서나 보라고. 어우, 저 팔자주름 봐. 누가 학생이라 생각하겠냐?
종이가 아니라능. 나는 무시해도 나의 유리장은 무시하지 말라능.
너 지금 개기는 거냐?
내 왼손엔 흑염소가 잠들어 있다능. 때려보라능.
허, 그래? 이게 정말 종이가 아니야? 찢어지는지 한번 볼까?
나의 유리장에게 손끝 하나라도 건드렸다간
<laughs>
유, 유리장,
이런 거 볼 시간에 오버워치 연습이나 더 하라고.
유리장 지켜주지 못했다능. 유리장, 내가 집에 가서 스카치 테이프로 꼭 붙여줄게. 응. 응? 설마 이것은 데스노트?
이번 주인은 돼지군. 크크.
넌 설마 류크?
요크는 우리 아빠고 내 이름은 크크다. 크크.
작명 센스가 구리다능. 그럼 이게 데스노트인 건 확실하다능.
어이 돼지, 같이 가자고. 야, 여기 맞아? 응, 여기 불 들어오고 있어. 근데 방금 고장난 것 같은데? 역시 돌팔이 박사였어. 왠지 싸게 팔더라. 일단 박사님한테 가져가 보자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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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스노트 사실 맞냐능?
그렇다니까 한 번만 더 물어보면 여든 한 번째야.
<laughs> 역시 이 차원 세계는 거짓이 아니었다능. 다이스키 유리짱.
뭐 이런 새끼가 노트를 주었지. 그래서 노트를 쓸 거야 말 거야.
어, 맞다능. 나쁜 놈들을 모조리 없애버릴 거라능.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달라능.
규칙은 간단히 두 가지. 노트에 그 누구건 사람 이름을 적으면 적는 사람은 열두 시간 뒤에 심장마비로 죽는다. 그게 첫 번째 규칙이다.
죽는 날짜랑 방법은 설정 못하는 거냐능.
내 노트는 체험판이라 다른 노트랑 달라. 그리고 두 번째 규
실망이다능. 만화랑은 좀 다르다능.
그리고 두 번째 규
하지만 그걸로 충분하다능. 날 괴롭힌 녀석들 내일 아침이면 모두 끝이라능.
복수 생각에 눈이 멀어 들을 생각이 없구만. 하긴 굳이 두 번째 규칙은 지금 알려주지 않아도 괜찮겠지.
<laughs> 그 얘기 들었어? 오덕이 오늘 새벽에 심장마비로 죽었대.
헐, 심장마비? 쟤들이 맨날 괴롭혀서 그런 거 아닌가?
야, 진짜 우리 때문에 죽은 거 아니야? 너 미쳤냐? 우리가 뭐 어쨌는데? 그치만 우리가 매일 괴롭히니까 애가 스트레스 받아서. 잘 들어. 혹시 경찰이 와서 물어봐도 우린 그 오타쿠 괴롭힌 적 없는 거야. 알겠지? 아우씨, 그 찐따 새끼. 죽어서도 사람 찝찝하게 만드네. 응? 데스노트? 이게 뭐지? 아무것도 안 적혀있는데. 이번엔 네가 노트의 주인인가? 아, 깜짝이야. 너 뭐야? 어떻게 들어왔어?